생애 처음으로 복권을 사봤다. 결과를 보도록 하겠다. 과연 초심자의 행운이 있을지 실시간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세컨 폰으로 이거 네이버에 검색하는 게 있더라고요. 네이버 어플을 켜고 여기 스마트 렌즈 이걸 하면은 나온대요. 잠깐만, 뭐야. 다시. 자, 당첨 결과 확인. 과연? 아, 낙첨. 씨, 이런 젠장. 5,000원 날렸고요. 자, 한 번 더 도전. 마지막. 과연? 아, 쉣! 낙첨. 이런 젠장할. 네, 아쉽게도 실패.